여자친구가 없으니.
예?
자, 삼월 이십육일 매매복귀 대신에 우리 토론을 하려고 그래요. 무슨 토론을 하냐? 어제 미국 주식 그거 들어보신 사람, 미국 주식 그
라방.
라방 들어보신 사람, 라이브 방송.
제가 어제 들었어요. 저는 어제 들었어요.
어, 희동 씨는 들었고,
음, 저도
난 못 들었어요.
어, 근희 씨 못 들었고, 미국 주식 하는데 그거 안 들었단 말이야?
잘못했어. 못 들었어.
치약 뚜껑 오랜만에 사용을 한번 해봐야겠네.
그때 좀 잤어요.
아, 열 시 반에 잤단 말이야? 열 시 반에 라방을 했구만.
너무 피곤해서 자다가 일어났어.
팬도예요.
그럼 몇 시에 일어나서 미국 주식을 한 거야 도대체?
두 시, 네 시?
라이브, 예, 거기에 떴어요.
두 시, 네 시?
라이브.
아, 한창 움직일 때는 안 하고 미국장 오후 시간대 했구나.
음,
어제 미국 시장 할 때 내가 그 한 가지 어떤, 어떤 직감이 딱 드는 게 뭐였냐면, 그 오늘 아, 아홉 시에 지이십 정상회의를 해요.
네.
코로나 때문에.
지세븐이 아니고 이십이에요?
지이십.
음,
그러니까 전부 다 화상회의로 해.
음,
음,
지이십 대부분이 뭐야? 코로나 때문에 지금?
난리.
어, 지금 난리인 나라들이야.
음,
그래서 우리나라한테 진단키트며 뭐 하물며, 어? 도람프는 어떻게 해? 어? 의료복 같은 거 지원해달라고 그렇게 했잖아.
음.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여유분 있으면 주겠다. 어? 도람프한테.
음,
그지? 어?
네.
여유분 있으면 주겠다 그랬잖아.
아, 트럼프요?
음,
어, 트럼프가 트럼프한테.
도랑.
어? 그지?
네.
세연이는 게임 하느냐고 못 들었지?
네?
응? 그걸 듣고 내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내 논리를 듣고 거기에 일, 어, 내 논리에 확신이 있으면 나는 배팅을 해.
음,
예? 그리고 downside risk나 upside potential을 항상 보지. 내 논리가 대신 상식적이어야 되고 다른 사람들도 어느 정도는 동의를 해야 돼. 그런 것들은 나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생각해낼 수 있는 거야.
음,
그지? 근희 씨가 갑자기 뜬금없이 오일을 한대. 근데 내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합리적이야.
네.
그래서 적극 권한 거야. 어? 왜? 그 생각이 합리적이고 상식적이니까.
네.
내가 생각하는 한. 그러면 그렇게 동의를 하면 나도 해.
네.
응? 왜? 그 믿음이 전파가 됐으니까. 물론 그게 백 퍼센트 맞을 거라고 이 세상에 누가 장담을 해. 그잖아.
네.
투자라는 건 언제든지 틀릴 수 있어. 내 말이 틀릴 수 있는데 틀렸을 경우에 내가 대비를 하고 들어가잖아. 뭘 대비를 하고 들어가? 최악의 경우에는 난 이천만 원 날리겠다. 천만 원 날리겠다. 그 각오만 있으면 배팅을 하는 거야.
음,
왜? 천만 원 날리고 벌 수 있는 확률이 일억이야. 나 같으면 해.
리스크 대비, 그 얘기를 내가 항상 매매 복귀 때 하는 말이 뭐야? 리스크 대비 리턴이 큰 지점에서는 항상 한다면, 우리가 스탑이 항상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야. 먹는 건 어때? 한 번 먹으면 이, 삼 퍼센트 이상 먹어. 그러면 어때? 야바위 할 때도 어? 일을 냈는데 삼을 저기 할 수가 있어. 그러면 계속 해야 돼, 그거 사실은. 한 번은 걸릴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야바위 할 때도 이게 맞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를 냈어. 잃었어. 그 다음엔 두 개를 가. 두 개를 했는데 또 잃었어. 그 다음에 네 개를 가. 한 번 태면 내가 세 배를 어떻게 해? 먹잖아. 그럼 내가 여태까지 손해본 거 한 방에 <laughs> 언젠가 한 번은 걸릴 거 아니야. 그러려면 어떻게 해? 스탑이 작아야 돼. 우리가 열 번 중에 세, 세 번만 이겨도, 세 번만 이겨도 일본 우리 그 여기서 육 개월 동안 한 사람들 그걸 보면 뭐 민주광장이나 다른 사람들과 보면 승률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사이야.
네.
승률이. 일곱, 여덟 번 깨지는데 계좌가 어때? 플러스야. 그거면 소-, 성공한 거야. 계좌가 플러스이려고 이걸 하는 거지. 어? 근데 대부분의 개미는 어때요? 아홉 번 잘 벌고 한 번에 다 작살이 나. 어? 승률이 구십 퍼센트야 나는. 근데 계좌는 마이너스야. 어? 전투를 잘하고 전쟁에서 진 거지. 우리는 전투를 좀, 어, 일곱 번을 패하고 세 번을 승리를 해도 전체 전쟁에서는 어때? 승리하도록 만드는 게 내 방법이라 이 말이지. 지키는 것부터 먼저 하자. 이제 지엽적으로 빠졌는데 그렇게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에 대해서 촉이 딱 올 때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해? 내 생각이 맞는지 안 맞는지 서로 테이블에 놓고 토론을 하는 거야. 너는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니? 왜 오일이 더 이상 빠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니? 그러면 그 얘기를 듣고 내, 나도 그러면 딱 이렇게 딱 꽂히는 게 있잖아. 번개처럼. 맞아. 그러면 근희 씨가 한 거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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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을 나는 더 붙여줘. 만약에 내가 더 그렇다면. 근데 또 체리도 그런 생각이 딱 들었어. 그럼 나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어, 신선한 발상이야. 그것도 말이 돼. 그러면 나도 막 찾아갖고 어떻게 해? 거기에 또 살을 붙여주고 논리를 붙여주고 상식을 붙여준다 이 말이지. 그러면서 어떤 그게 테마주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닐 수도 있는 거야.
네.
아니면 어때? 분명히 또 확실히 틀릴 수도 있어. 거기에 대해서 무슨 장치를 해? 위험 장치를 하잖아. 위험 장치를 안 하고 거기 그냥 풍덩 빠지는 게 제일 위험한 거지만 내 생각이 이번, 이번에는 백 퍼센트 오라 이러고 전재산 다 들고 들어간 사람이 그냥 죽는 거야. 그게 바보지. 그지? 왜 자기가 다 맞출 거라고 착각을 해? 그 노벨 경제학상 탄 애들은 뭐 바보야? 걔네들은 왜 말아먹고 도망갔어? 파산했어. 그지? 세연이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고 솔민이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런 관점에서 내가 딱 어제 드는 생각이 개성공단에 대해서 내가 딱 드는 생각이 뭐냐면, 개성공단은 경제제재에 해당이 돼, 안 돼?
안 돼.
금강산 관광하고 개성공단은 원래 경제제재 조치사항이야, 아니야?
아니.
아니었어. 근데 이명박근혜가 조져버렸어. 그지? 근데 지금 다시 재개하려니까 어때? 누구 눈치를 봐야 돼? 경제제재에 저기도 아닌데 괜히 도람프 눈치를 봐야 된다니까. 그 새끼 눈치를 봐야 돼. 왜? 약소국이니까 어쩔 수 없어. 눈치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슬슬 보고 있는 이유가 물론 할 수 있어. 왜? 명문상에는 경제제재 조치 대상이 아니거든. 응? 언제든지 할 수 있는데 계속 눈치 보고 있어. 비참하긴 하지. 근데 요번이 케이스가 좋은 게 뭐냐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어, 트럼프가 북미도 진전이 없어. 코로나 때문에. 그지? 지네 나라 불 끄기 바빠. 근데 우리나라한테 이걸 어, 신청을 했어. 도와달라. 어? 트럼프뿐만이 아니라 도와달라라고 했는데, 자, 이거를 할 때 개성공단에 마스크도 만드는 회사도 있고 의료장비 만드는 회사도 있어. 우리나라 제품이 어때? 좋다고 소문이 났어. 오죽하면 진단키트에 Made in Korea라고 꼭 적어달래. 그 구호품 달라는 데서. 그래야 신뢰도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번 일을 계기로 한국의 신뢰도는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기도 했어. 이제 명실상부하게 선진국이야. 전 세계 낙인이 그렇게 찍혔기 때문에 우리의 경제적인 신뢰도나 크레딧은 확실하게 올라갔어. 자, 이런 상황에서 실리를 찾기 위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액션을 하면 딱 좋을까라고 난 생각을 한 게 뭐냐면, 자, 개성공단은 아무것도 아니야. 경제조치 대상도 아니야. 야, 우리가 니네한테 충분하게 물자를 주든지, 전 세계에 이거를 지금 대량 생산을 하고 싼 값에 제대로 된 퀄리티를 가지고 공급을 할 수 있는 코로나 관련 의료보호기라든지 마스크라든지 이런 걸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풀 수도 있잖아. 그러려면 개성공단이 필요해. 예? 트럼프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 야, 내가 예전처럼 공은 너한테 줄게. 북한도 도와줘야 되고 이란도 도와줘야 돼. 제재 풀자고 유엔에서도 계속 그래. 북한하고 이란하고. 그런 것과 맞물려서 트럼프한테, 야, 네가 흔쾌하게 전 세계의 코로나 퇴치를 위해서 개성공단을 못 이기는 척하고 열어줘. 그럼 공은 네가 하고 우리는 개성공단 열어서 제재 완화 국면도 하고 실질적인 우리 산업도 일으키고, 응? 그렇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 어제. 그래서 오늘 지이십 회의 할 때 그런 얘기가 나오면 딱 좋을 텐데 그런 얘기가 오늘 바로 나오진 않겠지. 근데 그런 얘기가 나온다면 주식은 뭐야? 희망이야. 그게 실제로 이루어지든 안 이루어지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 정말 잔인하게도 그건 절대 중요하지 않아. 이런 말이 나오면 개성공단주는 어떻게 되겠어?
엄청나게 떨어져.
빠바방 빵 오른다고. 안 그래도 고점에서 삼, 사십 퍼센트씩 빠졌어. 그럼 개성공단주도 빠졌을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그 개성공단주의 체력만 보면 돼. 이때는 재무제표나 이런 체력을 봐야지. 대신 downside risk보다는 upside potential이 훨씬 더 개성공단주가 어때? 많을 확률이 있다 이 말이야. 내 나이브한 어떤 감성일 수도 있고 이게 논리가 될 수도 있어. 근데 그런 얘기가 솔솔 나오면 개성공단주가 튀는 건 내가 보기엔 시간 문제라고 봐. 그래서 내가 지금 희동이한테 뭘 시켰냐면 개성공단 기업 중에 상장사, 비상장사는 우리가 살 수가 없어, 일반인들이. 상장사를 고르는데 상장사를 골라서 어떤 작업을 해? 아, 이 회사가 체력이 지금 개성공단이 닫혀갖고 골골골 하는 회사인가? 아니면 또 다른 사업을 영위해서 계속 호시탐탐 개성공단에 들어가서 어? 지금 살아있는 회사 중에 개성공단에 들어가서 하면은 더 큰 이익을 만들어낼 회사인가? 그것만 딱 보고 몇 개를 골라갖고 분산 투자를 해놓는 거지.
음.
그러면 그런 바람이 불어서 혹시나 그런 식으로 이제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이게 뭐가 돼?
참.
전화위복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냥 그런 시나리오가 번뜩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서 어제 그걸 할 때 얘기를 했는데 그런 생각에 동의를 하면 어때? 자기가 골라보는 거야.
네.
또 골랐는데 어, 나 혼자 판단이 잘 안 서.
음.
그러면 우리 오픈 채팅방이나 우리끼리도 이렇게 내놓고 토론을 해서 어, 이- 그 이런 회사가 개성공단에 쪽 그 지금 닫혔지만 이 회사는 다른 이걸 해서 뭐가 있어? 체력이 아직도 좋아.
음.
그러니까 이런 바람이 불면 이 회사는 체력이 좋으니까 downside risk보다는 뭐가 있어? Upside가 강할 것 같아.
음.
그리고 실제로 나중에 한두 달 뒤에 안 가도 돼. 아이, 그거 무산됐어. 그러기 전에 어떻게 해? 팔아먹는 거야. 루머에 사고 어떻게? 뉴스에 파는 거야. 그래서 주식은. 왜? 주식은 희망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이나 아이디어가 있으면 오픈 채팅방 아니면 우리 여기 또는 시스템 매매 여러분들 다 들어와 있으니까 어떻게 해? 토론을 하면서 서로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는 거라 이 말이야. 응? 그런 아이디어는 개개인마다 주식에 관심 있고 회사에 관심 있으면 얼마든지 내놓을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채- 바꿔가면 우리가 아무리 테크닉을 가지고 매매를 하더라도 그런 인사이트가 한 번씩 생기면 좋은 기회가 된다 이 말이지.
아셨어요?
네.
어. 빨리 집에 가려고 지금 엉덩이 들썩들썩 하고 있구나.
근데, 근데 이 타이밍에 북한 얘기를 꺼낼까요?
어. 누가? 아니 북한이 아니지.
그러니까 어쨌든
개성공단이나 뭐 이런 쪽. 음. 왜냐하면 해외에 있는 회사들 있잖아.
음,
교민들이 대부분 뭐 베트남, 뭐 저기 미얀마, 어? 그다음에 또 필리핀 이런 데 가 있는데 공장 가동을 못해 지금.
음.
거기서 사업하는 사람들 지금 다 큰일 났어. 연쇄부도 날 확률이 높아.
맞아. 그건 진짜 심각하죠.
코로나 때문에.
어, 엄청 심각해.
음.
그것 때문에 자금 경색이 돼서 도미노로 한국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 그럼 걔네들을 둘, 돌릴 거야? 어떻게 할 거야? 개성공단 멈춰 있는데 그거 가동만 하면 바로바로 생산에 돌입할 수 있잖아. 제일 현실적이고 실용적이라는 거지. 북한 얘기가 아니라 거기 있는 공장을 돌려서 전 세계에 구호품을 보내자는 거야. 거기에 반대할 놈이 누가 있겠어? 그리고 공은 누가 가져가? 트럼프가 가져가. 그러면 그냥 우리는 손 안 대고 트럼프한테 좋은 일 하자 그러고 개성공단 문 여는 거야. 응? 그러니까 그게 이제 현실성이 있는지 없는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 근데 그 얘기가 솔솔 나오기 시작하면 그, 그 전에 우리는 살아야 된다 이 말이야. <laughs> 미리미리 봐서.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어, 그래서 한번 찾아보라 이 말이지. 공부 삼아.
음. 음.
그런 테마별로. 어, 뭐 공부해서 나쁠 건 없잖아.
네.
어, 그지? 어, 차트 보는 건 지겨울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을 한번 스스로 찾아보면 그게 좋은 공부가 되는 거야. 음. 또 안 되더라도 나중에 또 개성공단이 뭐 어떤 뉴스가 나오면 오, 요 회사 내가 전에 공부했던 건데 요거 영향을 받겠다 하고 또 토론해서 또 저기 할 수도 있는 거고, 항상 그런 기회는 언제든지 생길 수 있는 거니까.
네.
오늘 한국장이 어땠어요?
오늘 한국장 보면 여기 차트 보면 있죠? 십오 이평선에 딱 닿았어요. 종합주가지수가 딱 닿고 떨어져서 천칠백이십팔, 삼십.
천칠백. 음.
그게 딱 십오 이평선이야.
오십육. 음.
근데 내 생각에는 어제도 얘기했지만 천팔백에서 천구백까지 올라왔다가 떨어지더라도 어떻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내려와서 이중바닥 만들든지 아니면 여기까지 와서 올라가든지, 뭐 그럴 때 한번, 어, 각자 개별 종목을 노리고 있다가, 어, 사는 것도 괜찮겠다. 어, 오늘 한진 사갖고 일단 안 깨졌으면 다행이야. 깨졌어?
안 깨졌습니다.
어, 그럼 됐어. 어.
야, 내가 여기 오픈해갖고 삼 일 연장 매매를 안 한 건 처음이야.
어,
장이 아무리 오르고 내리고 떨어지고를 반복하더라도 맨날 우리는 매매할 종목이 나왔어.
음,
이런 경우는 정말 처음이야. 진짜 삼십 년 만에 나도 처음 겪는 거고, 삼 일 연장 매매할 종목이 안 나온 것도 처음이야. 오늘 겨우 한진 음, 발견해서 어, 바닥서 잘 잡고 이랬지만 정말 안 나와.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일단 현금 들고 잘 기다리고 있으면 한 번 더 출렁일 거야. 여기서 내 보기에 V자로 이렇게 갈 거다 뭐 별로 그렇게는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이 기술적 반등 있, 있고 난 다음에 이렇게 다시 예, 흔들릴 확률이 높으니까 현금 들고 그때 예, 조금씩, 어, 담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끝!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